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소할매가 드디어 핀란드로 이동을 합니다. 저기 보이는 저 현대적인 건물이 바로 배를 타는 터미널이거든요. 핀란드로 가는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이 많은 사람들이 함께 대형 쾌속선을 타고 한 2시간 정도 달리면 북유럽 핀란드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배 안으로 들어왔더니 이게 웬일일까요? 여기가 배 안인지 백화점인지 모를 정도로 커다란 쇼핑몰이 딱 나타나네요. 여기 향수병 이쁘다 이거. 아, 이거 구찌네. 비싸겠네. 얼마야?
15만 원 정도 하네.
예쁘죠? 이거 플로라 향인가? 나 이거 하나 살까봐. 핀란드에 도착했는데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트램이네요. 버스 대신 트램이 다니는 게 신기하게 느껴지고 또 이런 풍경을 보면서 이제부터 핀란드 여행이 시작됐구나 싶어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데 핀란드의 첫 식사로 정갈한 초밥을 만났습니다. 연어의 고장답게 빛깔부터가 아주 남다르죠. 보기만 해도 눈이 즐거워지는 상차림입니다. 이제 다음 코스로 이동하기 위해서 전용차를 타러 가는 중이에요. 제가 향수 모으는 걸 좋아해서 그런지 이 도시의 공기도 향수 잔향처럼 참 근사하게 느껴집니다. 차에서 내리니까 가슴이 아주 뻥 뚫리는 기분이에요. 핀란드의 바닷바람이 참 시원하고 공기가 아주 맑아요. 이곳은 헬싱키 시민들이 가장 사랑한다는 시벨리우스 공원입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시벨리우스 기념비예요. 은빛 파이프 수백 개의 그 모습이 마치 그 거대한 오르간 같기도 하고 또 울창한 숲 같기도 합니다. 실제로 보면 규모가 정말 대단하거든요. 옆으로 보면 작곡가 시벨리우스의 얼굴 조각도 만날 수가 있어요. 국민 영웅이라고 그러는데 조각상에서 그 느껴지는 예술적인 기운이 참 근사합니다.
여기는 헬싱키의 자부심이라는 암석교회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그저 그 투박한 바위 언덕 같아서 여기가 교회가 맞나 싶으시죠? 하지만 이 거친 바위문을 열고 들어가면 반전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저자가 너는 저렇게 북유럽을 통하여 속해도 저희들이 왔습니다.
세상에 안으로 들어오니 어떠세요? 사방이 깎아 자른 천연 암벽 그대로네요. 천장을 한번 올려다볼까요? 아주 거대한 구리판을 돌돌 말아 올리고 그 틈새로 180개의 유리창을 냈습니다. 저기서 쏟아지는 그 햇살 좀 보세요. 조명 하나 없어도 공간 전체가 아주 화사한 빛에 축복을 받은 것 같습니다. 이 교회는 그냥 돌덩이를 깨서 지은 게 아니에요. 거대한 천연 암반을 땅 아래로 깊게 파내서 원래 있던 그 바위의 품속에다가 교회를 만든 거랍니다. 오르간 소리가 듣기 좋죠?
울림이 좋네.
암석교회의 신비로운 울림을 뒤로하고 언덕을 오르니까 이번엔 북유럽에서 가장 큰 정교회 성당답게 아주 붉은 벽돌과 황금빛 돔의 조화가 방금 전에 그 웅장한 여운을 화려하게 이어받는 느낌입니다. 글로벌 청강생 침투입니다. <laughs> 아마도 이 가이드님은 제가 다 알아듣는 줄 알 거예요. 실은 <laughs> 하나도 못 알아듣는데 알아듣는 척 <laughs> 고개만 끄덕끄덕. <laughs>
50 santimetre büyüklüğünde bir ikona düşünün. Öyle cebe girecek bir şey de değil. Gün içerisinde burada kiliseden
성당을 뒤로 하고 시내를 한번 내려다 볼까요? 여행객들은 헬싱키 대성당에 오면 다들 그 성당 외관만 찍고 내려가시거든요. 그런데 진짜는 성당을 등지고 섰을 때 시작됩니다. 바로 눈앞에 펼쳐지는 이 풍경이에요. 자세히 보시면 저기 낮게 깔린 그 노란색 건물들, 저게 다 이 나라의 심장부인 정부 청사들이거든요. 한 나라를 움직이는 건물들이 이렇게나 소박하고 정갈하답니다. 그 화려한 마천루 하나 없지만 이 질서정연한 모습이 오히려 더 묵직하게 다가오지는 않나요?
이제 눈이 즐거웠던 광장을 지나서 입이 즐거워지는 마켓 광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복숭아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언니,
Nice meet you. 아우, 한국말 잘하네. 10유로. 아, 이거 그거네. 복숭아.
납작복숭아.
납작 복숭아.
납작 복숭아.
오케이.
먹어봐요. 형님.
형님, 형님, 형님.
근데 왜 칼이 없어서 안 돼? 못 먹어.
맛있어요?
근데 칼이 없어서 못 먹어.
이거 뭐지, 이거? 아, 살구야, 이거. 아, 살구.
형님.
<laughs> 6유로면 얼마야, 이거?
어?
6유로면.
6유로면 10,000원.
한 박스, 한 박스.
12,000원이야, 여보.
되게 비싸네.
딸기가. 왜 이렇게 비싸? 10,000원이야, 10,000원.
그러니까 우리나라 살기 좋은 나라야. <laughs>
왜?
네, 다 가격이 비싸다잖아요. 이게 12,000원.
아까 저 입구에는 6유로라고 적혀있잖아요.
멸치 같은
How much?
How much?
How much? How much? How much?
<laughs> 여기
How much? I give one small.
8유로? 8유로?
아, 작은 거 small 8유로, 큰 거 11유로.
Small, small 8유로, 8유로. 11유로.
8유로면 뭐야?
석류, 이거.
8유로면 얼마야?
그러면 얼마야?
One small.
만, 4, 18, 8, 24, 14,000원, 만.
오, 석류 한 개 가격이? <laughs> Thank you.
Thank you.
Hello.
Hello.
아, 이렇게 해서 원석해서 만들어주는 건가 봐.
Metal에 metal?
Silver.
Silver?
실버, 실버?
We have gold as well.
은.
아, 실버로.
This is gold and silver.
여기 실버로 돼 있어. 유로? 유로?
Prices, which no, this is the silver has a low,
유로?
아니, 가격 표시가 아니고
924.
How much euro?
실버 함량 표시라고.
This price.
오케이.
Each piece has price.
아, 요거 one
떨어질라, 떨어질라.
135유로.
Euro.
아,
Each piece different.
Thank you.
10몇만 원.
Is that in like the gold or no? Do you have these in the gold?
I can look it up. We could.
And how much are those?
I think these ones are 89.
Okay.
I can look for the gold. Gold is your color, right?
귀걸이, 귀걸이 아니야? 귀걸이.
That's what I was thinking I'd want to get.
기본이?
No?
이쁘지? 이런 거.
Which ones do you like more?
근데 내가 뭐 주렁주렁 달고 다니는.
Oh, the butterfly. It's very good. I know. That's what I like. These are also like, look how pretty those are.
그 우리 배 타는 게 우리 저 시대 저.
아, 저기 실자라인? 아, 저 배가 크루즈예요? 우리가 밤새도록 타고 갈 배. 맞지?
맞아.
와, 이렇게 비가 오더니 또 갑자기 뜨거워졌네. 여기는 헬싱키 터미널이고요. 저기 보이는 발틱프린세스크루즈 보이시죠? 저 크루즈가 아마 12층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는 8층에서 하룻밤을 묵을 거고요. 이제 정들었던 헬싱키를 뒤로 하고 핀란드에서의 마지막 밤을 저 크루즈 안에서 멋지게 보내고 스웨덴에서 다시 만나 뵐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